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입니다. 아, 이제 드라이브에 이제 뭐 이제 세 개로 처음에 나눴지만 어, 마지막이 드라이브 결정구 파워 드라이브에서 파워 드라이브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워 드라이브라는 거는 강한 드라이브, 어, 그 내 힘의 에너지의 소모를 많이 요하는 자, 그런 기술이 되겠는데요. 자, 연결 드라이브도, 연결 드라이브도 걸고, 자, 준비 자세를 잡아줘야 되고, 자, 이런 에너지가 소모가 되지만, 공을 타구하고 그 이후까지의 힘을 계속 가져간다는 게, 자, 파워 드라이브의 이 포인트고요. 자, 일단 중요한 점은, 어, 일단 움직이는 공을 치게 되고, 자, 나도 반동을 주고 자세를 잡고 이제 스윙을 하지만, 자, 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어, 힘을 주다 보면, 자, 상대방 사람들은 몸이 좀 이렇게 틀어지게 나름이거든요. 자, 안 틀어지면 사람이 아니에요. 네, 그건 로봇이지. 자, 그리고 자, 근육으로 힘을 아무리 잡지만, 자, 어느 정도 몸은 기울어지고요. 자, 어느 정도 몸은 앞으로 나가게 되고 많이 열리게 돼요. 자, 드라이브에 대한 나쁜 예들은 자, 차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주의할 점은, 자, 내가 힘을 어느 정도 써야지 정말, 아, 나는 힘의 한계가 딱 여기까지구나. 네, 숫자로 표현하면 내가 힘을 백 퍼센트 썼을 때 드라이브의 결정구의 정확성이라든지, 자, 원하는 곳으로 잘 가는지, 자, 그리고 내가 힘이 잘 실리는지, 자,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자, 강한 드라이브라고 해서 강하게만 친다고 공이 다 들어가진 않죠. 자, 들어가는, 들어가야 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오늘 시간에는, 어, 파워 드라이브. 자, 우선, 어, 제가 지금, 어, 파워 드라이브에 대해, 어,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어, 파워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자, 파워드라이브라는 거는, 자, 드라이브를 설명을 해드릴 때, 연결 드라이브를 해드릴 때, 저희들이 이제, 어, 각도가 포핸드 칠 때 화, 화 기술에서, 자, 각도는 똑같지만, 자, 내리는 만큼 숙여주죠. 자, 이만큼 숙였으면 이만큼 내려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만큼 내려갔으면 이만큼 숙여주는 거죠. 이만큼, 이렇게. 자, 이 각도에서 드라이브를 거시는데, 자, 오른쪽 공간을 많이 쓰는데, 자, 팔이라는 게, 자, 몸 옆에서 이렇게 벌려주, 벌려주면 팔은 여기서 끝이에요. 자, 더 나가면, 자, 열려가지고, 자, 나오기도 힘들고 부상 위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여기서 끝인데, 여기서 더, 더 큰 스윙을 원하면, 자, 허리를 쓰겠죠. 자, 허리를 쓰게 되면, 허리를 쓰게 되면 다리도 같이 따라서, 네, 좀 뒤에서 힘을 좀 잡아줘야겠죠. 네, 그러면 힘을 잡아줘야 되는 오른발, 오른쪽 허벅지가 힘을 잡아주고, 자, 그러면서 이제 더 큰 스윙이 나오게 되니까 지금 나오는 힘 자체가 어느 정도 내가 힘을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얘는 계속 긴장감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 먼저 서버리거나, 자, 그렇게 되면 공이 타구했을 때 흔들리고, 자, 힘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오른쪽 허벅지에 긴장감을 가지고 백스윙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큰 스윙이 있어야지 강한 드라이브가 나올 수 있고요. 자, 큰 스윙에 반해서 내가 힘을 쓰는 에너지 자체도, 자, 크게 갖고 계셔야, 자, 그리고 맞았을 때 강한 드라이브가 나올 수 있고, 지금 제가 드라이브를 연결 드라이브로 푸드라이브로 걸었을 때는 어느 정도 약간 정적인 느낌에서 드라이브를 걸었지만, 자, 파워 드라이브라는 것은 쓰는 공간이 좀 더 많죠. 많죠. 네. 오른쪽에서 중심을 크게 쓰죠. 자, 왼쪽으로 가면서, 네, 끝까지 돌아가죠. 오른발까지. 네. 자, 그 이유는 힘을 계속 크게 주셔야지, 자, 공도 파워 있게 가고, 자, 스피드, 회전, 자, 이런 것들이 다 <clears throat> 몰아서 상대편 테이블로 떨어지기 때문에, 자, 크게 스윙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자, 타점 자체도 중요하고, 그래서 내 희가 힘을 거의 한 뭐 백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 네, 팔십 퍼센트까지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항상 스윙을 하고 왼발, 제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발이 앞으로 쭉 뻗어나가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 항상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뒤에 오른쪽 다리가 남아있죠. 자, 이 발이 여기 가운데로 다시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항상 들고 계셔야 돼요. 네, 들고 있는 것도 하나의 에너지 소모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드라이브를 자, 크게 잡더라도 자, 오른쪽 허벅지 잡으시고, 자, 크게 스윙을 하는 만큼 계속 하체 긴장감을 가지고 왼발 뻗어 나갑니다. 자, 그 이후에 오른발 같이 중심을 잡아주시고 마무리. 그때 시선은 항상 치고자 하는 곳을 항상 보셔야 되고요. 파워 드라이브를 걸 때, 자, 이제 뭐 힘을 쓰기 때문에 팔 동작 같은 거는 좀 더 많이 커지고, 네, 지금 스윙, 스윙 자체는 이제 여기까지, 눈썹까지 오지만, 자, 힘을 주고 난 이후에 아니면, 어, 내가 힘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어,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드라이브라는 거는 이 그, 긁는다고 해서 공 자체가 회전이 많아지고 공이 스피드 있게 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파워 드라이브를 거셨을 때 이 맞았을 때 느낌 자체를 어떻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냐면요. 자, 루프 드라이브와 스매싱을 합쳐주시면 되는데, 자, 말이라는 게 이제 스매싱은 치는 거, 그 치는 것이고, 자, 드라이브, 루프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강한 마찰력을 주는 건데, <clears throat> 자, 드라이브 자세를 잡아서 강한 마찰력을 주고, 자, 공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것이 이제, 어, 파워 드라이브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자, 거기에 스피드를 또 내셔야 되잖아요. 자, 스피드는 스매싱만 한 게 없죠. 자, 스매싱을 빵 치면 회전은 없지만 공은 빨리 가요. 음. 그런 식으로. 자, 루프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회전은 없지만, 아니, 스피드는 없지만 공의 회전은 많죠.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되면 파워 드라이브라는 것은, 자, 내가 강한 마찰력을 줘, 준다고 할 때 루프 드라이브처럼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자, 강한 회전을 준다고 해서 힘을 많이 모아주죠. 자, 그것을 공에다 힘을 전달했을 때 공을 그냥 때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 강한 힘을 주고, 자, 나가는 스피드를 이용해서, 자, 회전도 주고 공도 쳐줘야 돼요. 자, 회전을 사십 퍼센트, 치는 걸 육십 퍼센트.
아니면 치는 걸 사십 퍼센트, 회전을 육십 퍼센트. 자, 이렇게 줘버리면, 자, 맞았을 때 느낌 자체만 뭐 스윙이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으니까, 자, 맞았을 때 느낌 자체를, 어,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했을 때는, 자, 스매싱은 여기서, 자, 로프 드라이브는 약간 밑에서, 자, 그러면 옆으로 빼서 약간 내려주죠. 자, 그래서 올라가면서 회전도 주고 공도 쳐줘야 돼요. 자, 여기서 공을 타고 했을 때는, 자, 쳐주는 걸 육십 퍼센트, 자, 거는 걸 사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자, 공은, 자, 각도는 숙여서, 자, 쳐주는 느낌으로 회전이 걸리죠. 자, 공이 온다. 그러면, 공이 온다. 그러면, 자, 스매싱이라는 건 땅. 네. 자, 드라이브라는 건, 네. 아니면 뭐 회전을 오십 퍼센트, 스매싱 치는 거를 오십 퍼센트. 자, 그렇게 되면 숙여서, 자, 긁히는 느낌과 치는 느낌을 동시에 가져가셔야 돼요. 네. 자, 지금 제 라켓 소리에 딱 소리가 났지만, 자, 공은 회전이 돼서 가고 있고, 네? 자, 보셨나요? 자, 공이 회전이 되면서 스피드 있게 공이 날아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파워 드라이브라는 거는 어, 결정구를 쳐야 될 때 상대편이 받기 어렵게 뭐 코스나 뭐 이, 이 깊은 코스로, 어, 거시면 더더욱, 어, 좋겠지만, 어, 일단 뭐 파워 드라이브를 처음에 배시, 배우는 분이시라면, 어, 힘을 잘 모으시고 하체의 그 긴장감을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중심 이동을 좀 크게 하시는 것이, 어, 좋습니다. 자, 감각 운동이기 때문에, 어, 자세는 저 화기술에서부터 스매싱, 그리고 연결 드라이브에서 보여드렸던 이 팔 동작, 그리고 다리 동작 다 보셨겠지만, 자, 달라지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파워 드라이브라는 거는, 어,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연결 드라이브에서, 자, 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허리를 조금 더 틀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허벅지에 힘을 조금 더 많이 주시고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중심을 조금 더, 자, 왼발로 이동할 때 조금 더 앞으로, 어, 들어가면서, 네. 네, 치시고, 그리고 맞았을 때의 느낌은, 자, 회전도 중요하지만 공을 쳐주면서 나가셔야 된다. 다리 스텝도 어떻게 이동이 되는지, 어떻게, 어, 이 공간을 쓰는지, 어, 를 한번 잘 보시고, 자, 그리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